장이 서는 날이면 문턱이 다 닳았던 다방이었더랬다. 사십 년의 긴 시간을 넘어 지금도 시골 다방은 손님을 맞을 준비를 한다.
궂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천오백 원 커피 한 잔에 옛 추억의 낭만이 있고 우리네 삶이 있는 것.
스폰서리 들어버려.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그곳엔 흘러간 세월도 잠시 쉬었다가는 춘방다방이 있다.
스폰서리를 들어버려. 이제와 새삼 이 나이에
충청북도 단양군 영춘면. 깊은 산자락 아래 열 개 마을이 모여 사는 별방리. 그곳 길목에 춘방다방이 있다.
아유, 추워. 엄청 춥네. 음, 이것도 난로도 켜야지. 난로도 켜야지.
밤사이 찬바람에 얼어붙은 다방이 온기를 품어낸다. 먼지 쌓일 새 없이 이십삼 년을 쓸고 닦아온 다방.
이 상도 한 지가 참 오래되지. 우리 처음 시작할 적에.
춘방마담 길할머니에겐 소중한 보물들이다.
아, 이거 옛날에 이거 비쌌어요. 엄청 비싸게 주고 샀는데, 그때는.
젊은 여종업원도 고급스런 장식품 하나 없어도 이곳 춘방다방엔 손때 묻은 세월이 있다.
되죠. 되지. 지금 보통 뭐, 이, 이억.
이른 아침 첫 손님이 찾아들었다. 손님이라고 하기엔 지척에 사는 동네 이웃들.
그 옛날 내가 살던 고향
매일 이 시간쯤이면 모닝커피를 찾는 단골 손님이다.
지금은
그러면 한꺼번에 다 안 데려가고.
설탕, 프림 듬뿍 넣어 길할머니가 타내는 커피 맛은 이미 동네에서도 다 알아준다.
아니, 노인정에서 장나게.
장나게.
그 구경 가시려고?
아니, 그 들러 오잖아. 아, 오래됐지. 이게, 이게 춘려 챙긴 거야, 이게.
오래됐지. 여기 뭐
이게. 여기서 여기 제일 먼저 생긴 거야. 아, 커피고 뭐 잘하셔. 다 그래서 여기 오면 그래도 요 손님들 대접 잘해주는 걸요. 가게집 들어가 먹어야지. 그래, 소주 먹고 난전에서는 못 먹어.
예.
시골 다방에서 날계란은 필수 재료다.
이게 집에서 놓은 토종 계란이에요. 토종 계란.
계란 노른자 동동 띄운 쌍화차는 춘방다방의 최고급 메뉴. 가격도 커피값의 두 배에다 잣이며 대추며 안 들어가는 게 없다.
배추, 장대, 참깨, 뭐 우림, 설탕, 뭐 고루고루 다 들어가야 돼요.
<laughs> 드시죠.
예.
드세요.
춘방이란 그 이름에 끌려 찾아온 손님.
아니, 난 오늘 처음 들린 것 같아요.
들리셨어요?
예. 근데 들어오다 보니까는 이 집 춘방이라고 돼 있더구만. 그 상당히 야하고 옛 정취가 딱 나는 것 같고 말이야. 그래서 어, 또 참 간판이 좋다. 난 지금 그런 생각이에요. 옛날엔 계란도 띄워주더니 이제는 안 띄워주네요. 아, 여기 있네.
계란 계란 <laughs> 그 속에 동동 뜨게 해놨지.
여기 있어요. 어, 있어. 어, 이거 귀, 예, 귀한 게 들어있네.
쌍화차 한 잔에 옛 다방 생각이 절로 난다.
어떤 어른들은 아이고 잔이 저 너무 적어. 아주 사발로 한 사발씩 가져와요.
아가씨 하나 데려다 놓으면 문전이 그냥 다 딸는 거요.
인구가 지금의 한 삼 배는 됐겠지.
야,
예, 감사합니다.
인구가 지금의 한 삼 배는 됐을 거예요.
뭐 그
부자 되시고요, 올해. 수고하세요.
예, 또 놀러 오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얼른 가세요.
아, 이 층 집이 그러면 주연님 자택이?
아니, 전 아직 못 지었습니다.
오, 바로,
바로 옆에.
시골에서 경치는 좋지 뭐. 손님이 좀 많이 들어오셔야 좋은데 짓기도 하고 안 그래요? 그지? 그런데 아이고.
예순여섯의 나이에 어디 다방 일이 어울리겠냐마는 그래도 길할머니는 이 일이 좋다.
내가 젊었으면 앞으로도 더 해야 되는데 계속 그래 하지요 뭐. 음. 그 앞으로도 한 삼 년까지는 칠십까지는 해야지. 칠십. 그 참 그렇지요. 칠십까지 한다가 참 우습지. 그지? 그렇게 하는 사람 없어요.
꽃다운 스물한 살의 시집와 고된 농사일과 식당일로 청춘을 다 보내고 마흔의 나이 몸이라도 좀 편할까 싶어 시작한 것이 춘방다방이었다. 네평 남짓 이 작은 다방에서 삼남매를 키워내고 농사미천 대며 살다 보니 어느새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 배달이라도 할라치면 커피 보따리 들고 종종 걸음치던 고된 세월이었다. 몸은 비록 고달팠지만 한때는 다방 장사가 신이 나는 시절도 있었더랬다.
대통령 보고 할 적에는 여기 뭐 김영삼이 또 노태우 이럴 때는 뭐 이 다방에 뭐 꽉꽉 들어서요. 서서도 보고 뭐.
네, 이어서 전광판을 통해서 전국 집계 상황 보겠습니다. 노태우 후보 백이십육만 육천오백사십일 표, 김영삼 후보 칠십삼만 백칠십구 표.
이 다방에서 지켜본 굴곡의 세월이 벌써 이십삼 년째.
그렇게 이게 전설이 남는 다방이요.
공개 작업 등으로 개표 결과는 발표가 조금씩 늦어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문전이 닳도록 찾아주는 손님이 있었기에 돌이켜보면 참으로 행복했던 시절이었다.
십구 퍼센트의 공식 개표를 보이고 있는 현재까지 확인된 후보자별 득표 현황을 보면 노태우 후보 팔천팔십삼, 김영
손님이 뭐 꽉꽉 들어닥치니 뭐 정신도 없어요. 혼자서 계속 차 타네 이렇게 가지요. 아주 뭐, 뭐 복잡했지 뭐. 말이 그렇지 그거 무슨 그 몇백 원짜리 팔아가지고 이렇게 매상을 올리려면은 다리가 부어가지고 띵띵 부어가지고 맨날 그랬어. 다리가 부어. 송대가
찾아주는 손님보다 기다리는 시간이 더 많은 요즘. 한때 동네 무도장이 되기도 했던 그 시절 생각에 절로 춤이 나온다.
이런 음악 소리를 들으면은 자꾸 이래 나오지. 춤이 나오는 거예요, 원래. 그 전에 참 모여가지고 막 이래 춤을 추고. 엄청 놀았어요, 우리 집이 아주. 최고랬지, 우리 집. 수많은 사연들을 묻어놓고
이렇게 흥에 겹도록 추억할 인생이 있어 춘방다방 길할머니는 무료할 틈이 없다.
나는 나 정말 바보야.
밤이 되자 춘방다방은 오랜만에 활기를 띈다. 이른 아침 비닐하우스로 나선 이는 길할머니의 동갑내기 남편. 삼천 평 벼농사에 파, 고추, 마늘 농사 일에도 다방일을 하는 아내 대신 웬만한 집안일을 나서서 한다.
뭐 둘이서 이제 나이도 또 있고 하니까 이래 가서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되지. <laughs>
농산일이 한가로운 요즘. 겨우내 가게 안 난로에 연탄을 가는 일도 남편의 몫이다.
반듯하고 자상한 성격에 평소에도 아내를 살뜰히도 챙긴다.
아침으로 내가 자고 나오면 이래 한 번씩 쓱 청소도 하고 한 바퀴 이래 돌아보고서는 그리고 또 우리 집 식구 장사하면 난 또 어디다 겨울 기니까 놀러 가고 <laughs> 노인정에도 가고.
그 시각 춘방마담은 몸단장에 한창이다. 내일 모레면 일흔을 내다보는 나이. 아침마다 하는 분칠은 하루도 걸러본 적이 없다. 핑크빛 립스틱까지 칠할 땐 아직도 마음은 청춘이다.
첫사랑을 몰라주세요. 이 따듬을 때가 그 뭐 아주 제일 행복한 것 같지. 안 그래? 화장을 안 하면 얼굴을 만질 수가 있나요? 만질 수가 없지. 뭐 그냥 세수만 쓱 하고 나오고 이러지만 화장 만지고 이래 따듬고 이럴 적에 좋지.
그래.
드세요.
아직도 남편 앞에선 애교 만점, 금술도 남부럽지 않다.
그냥 만난 것도 천년 배필이라고 생각해야지.
저 그런 얘기 안 해.
<laughs> 안 그래요?
맞아요.
그지? 천년 배필이니까 그렇게 어, 한 사십 년을 남기 살았지요.
맞습니다. 그럼요. 예. 너무 보기 좋아요.
안 그러면 뭐 그리 못 사는 사람도 많지. <laughs> 우리는 내가요 이런 장사를 하고 이래서 우리 아저씨들 엄청 웃겨요. 나 성격이 어. 참 안아보기도 하고 같이 열어보기도 하고 좀 그래봐 어때? 그럼. 아니 뭐 어디 신랑 신부야? 새 신랑 신부 같으면은 저렇지만은 이제 뭐 음, 다 부끄러운 것도 없어지고 이제 그렇잖아요. 안 그래?
나이가 있으니까.
나이가 있으니까. 근데 내가 간간히 가다 웃기기도 참 많이 웃겨요 우리 아저씨들요. 아이고 얼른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 춥냐고 아침.
이리 와요. 뭐 그것도 좀 근데 그거는 어떻게 돼요? 다리 하고 내가 치지 말라고 그지.
네?
단추 좀 달아줘.
단추 달아달라고요?
어.
여기는 여기는 단, 여기 있어.
복판에 게 없어서 그래요.
여기 그만 여기 바짝 쪼아버려요.
아예 복판에 끄면 달면 덜하지.
단, 단추 가져와요. 내가 달아드릴게. 네?
집에 없어요.
없어요. 이래도 단추가 뭐 있어. 이게 여기를 쪼으면 목이 쪼이겠네. 그렇죠?
그 뭐가지고 굵어가지고.
음, 아유 진짜 목이 굵은데. 요 가슴을 다 내놓으면 춥단 말이야.
저 종순이가 있으면 달아달라면 되는데 종순이가 그게 없어가지고.
예. <laughs>
홀로 사는 권씨 할아버진 아내의 빈자리가 느껴질 때면 늘 이렇게 춘방 다방을 찾는다.
사모님 병원에 가셨잖아요. 병원에 가 계시니 뭐 집을 뭐 한 구 년째 못 오시잖아요. 그래 단추가 따라 떨어져가지고 저렇게 가슴이 다 나오시니 좀 달아드리려고요.
그때마다 할머니도 할아버지를 살갑게 대해준다.
구멍이 뻥 뚫리는데 아, 단추 있지.
단추 있어요? 음.
단추 가져오라 해서 내가 찾느라고 아이걸 막 다 해가지고 그 조금 옮겨야 돼.
예. 아이고.
먼저 달랐던 자리에 구멍이 떨어져서 가면 안 되거든.
예. 그래 뭐 이래 입고 달아야 되겠어.
아니 그냥 찌르지만 말면 돼.
아, 꼭 찌르고.
<laughs> 찌르지 마요.
<laughs> 음, 뜰랬는데.
찌르지 마요.
짓궂은 농담도 건네며 한참을 권씨 할아버지의 말동무가 되어주는 할머니.
아가씨가요, 아가씨가요, 단추까지 물어 뜯었어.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그랬죠?
아, 좋게 좋지.
응. 아, 지특해서 이게 단추가 그냥 떨어진 게 아니고 옷이 지특했으니까 내가 그런 소리 하지.
저건 뭐.
아이고 호들로 빼내버렸어 이게.
그럼 아가씨가 매달 내 가지고서는 죽기 사기로 그냥 불러 붙들어가지고서는 단추까지 띄놨어.
자꾸 오늘도 또 전화하고 오라고 하니까.
이, 이 아저씨가 아가씨가 얼마나 많다고.
<laughs> 예, 고, 내가 고맙게 생각해요.
아, 이게 됐지요.
어.
이렇게 춘방다방은 커피 한 잔에 푸짐한 정도 함께 판다.
아니 종수고 종수라는데 뭐, 뭐 잘못했어.
밥때가 되어도 좀처럼 자리를 뜨지 않는 손님들에게 점심도 차려낸다.
이대에서 생일. 응. 아, 저무 좋아 보이는데 뭐, 그 사이인데 뭐.
우리 한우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커피 마시러 왔다 칼국수까지 먹고 가는 할아버지들.
근데 외국 소도 뭐 삼 개월인가 요새는 한우 값이
할머니는 수다만 풀고 가더라도 찾아주는 손님이 고맙기만 하다.
만나지 그, 뭐 볼일이 뭐 많은 모양이래.
경로당 할아버지들이잖아요. 칠십이 넘은 노인네. 그 아래 물어봤잖아요. 음. 전부 칠십, 칠십사, 칠십, 팔십 노인들이 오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노인네들한테 그래 내가 뭐 크게 야박하게 그럴 수가 없어. 내가 아직 조금 덜 벌더라도 자주 오시는 것만 해도 고맙잖아요.
따뜻한 엽차 한 잔에 몸을 녹이고
It is the evening of the day.
커피 한 잔에 잠시 시름을 덜고 가길.
I sit and watch the children play.
그렇게 춘방다방은 사십 년 세월을 별방리와 함께 해왔다.
Smiling faces I can see, but not for me. I sit and watch as tears go by. My riches can't buy everything.
I want to hear the children sing. All I hear is the sound of rain falling on the ground. I sit.
이래가 이래가 이래가. 자, 또 하나 더. 요게 요게
밤이 되면 길할머니는 어깨에 붙일 파스부터 찾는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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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다방일에 식당일에 반평생 어깨를 써온 일 탓에 파스 없인 쉽게
요게
예, 예, 거기요.
잠을 이룰 수가 없다.
요게 요게
아, 거기 튀겨.
됐어?
예, 됐어.
응?
파스 한 장에 지난 고생을 덜어줄 수 있겠냐마는 긴 세월 묵묵히 인내해온 아내가 그저 고맙기만 하다.
됐어?
아, 그렇게 하는 게 시원한 게 좋지 뭐.
할머님 할아버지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예?
할머님 할아버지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이, 좋아. <laughs> 아이고, 좋아하이 살겠지 뭐. 안 좋으면 살겠어요. 됐어요.
됐어?
남편의 세심한 손끝은 온종일 지친 고단함도 풀어놓는다. 이른 아침부터 다방에 손님이 찾아들었다.
이 집에 주인이 없어. 어? 계세요? 어? 계세요? 좀 빨리 오시지.
누구야? <laughs>
모닝커피 생각에 이씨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깊은 단잠을 깨운다.
아, 그러면 형이 형이.
아, 저, 뭐, 아저씨가 막 나와 찍고 뭐야, 아저씨.
잤어요. 오셨어요.
아, 잤어 나도.
야, 야, 주인한테 물어봤나?
그렇게 또 춘방다방은 활기를 띠기 시작한다.
그냥 뭐라.
다방을 드나든 지 벌써 수십 년 단골들.
우리는
그렇다 보니 손님 취향 따라 설탕, 프림, 숟갈수도 일일이 기억한다.
그런데
차 안 하셨잖아.
잔이랑 한잔 차고.
아, 저는 주시죠.
돈 내미는 사람을 봐야지. 난 돈 내미기 네가 내밀 것 같아서 지금 걱정이다.
뭘 돈 안 가져왔어. 아니 그냥 걸로 왔어. 아 이상 달래 주겠지 뭐.
그럼 가려야지 뭐.
그런데 이씨 할아버지는 커피값이 은근히 걱정인 모양이다.
아, 장마 안 해봤어.
커피는 뭐 이거는.
송여사한테 왔네. 여보세요.
송여사한테 완강이야.
응. 야, 알았어요.
이 바로 혼난다, 이제 나가서.
손님한테.
어? 손님한테?
어, 손님한테.
아, 조금 따가대.
내가 여기 갖다 줄게. 가려하다고요.
어, 빨리 가운데 찍자.
오늘 커피값은 외상이다.
야! 예, 예. 야! 이리 와, 커피 한 잔 먹고 가. 이리 와.
남을 빡빡 걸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오늘 손님 많네.
지나던 발길도 붙잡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찾아 줄줄이 손님이 찾아드니 어느새 춘방다방은 북적이는 동네 사랑방이 된다.
우리 이학선 저기 우리 저 신의장님도 진짜 아주 열심히 또 마을을 위해서 또 주민들한테 또
천오백 원 커피 한 잔. 하루 종일 몸을 놀려 팔아봐야 겨우 용돈벌이. 전기 수도요금에 공과금 내고 나면 손에 쥐는 돈도 얼마 되지 않는다.
잘 돼서 돈도 아니지 뭐.
벌이도 벌이지만 할머니가 다방문을 닫지 않는 데는 살가운 이웃들을 늘 곁에 두고 싶어서다.
이래 벌어가지고 먹고 살겠어? <laughs> 이래 벌어가지고 못 먹고 살아. 뭐라도 뭐 돈을 벌고 못 벌고 간에. 그전엔 뭐 그래, 잘 돼서 그렇지만 만약에 이거라도 절 안 하면은 참 쓸쓸할 것 같아. 책임이 없잖아요. 뭐라도 그지? 응. 그러니까 해야지. 책임도 없고 게걸러지고. 그러니까 이거라도 하니까 그래도 뭐 손님들하고 대화도 하고 뭐 심심하질 않아죠. 그럼.
긴 세월 별방리 사람들과 함께 해온 춘방다방.
알지, 그건 이제 뭐 내가 가면 아 이거 풀이면 타야 되는지 안 타야 되는지 다 알지.
춘방다방 하나뿐이야.
As time goes by.
작은 시골 다방에서 참으로 바삐 살아온 인생이었다.
Moonlight and
길할머니는 남은 세월도 이 춘방다방과 함께 늙어가고 싶다.
never out of hearts full of passion, jealousy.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